여러분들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태웅 교수입니다. 읽어보세요. 궁금하시면 읽어보시고 이걸 참고하세요. 동시 따라 읽기는 문장을 한 문장씩 따라 읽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말할 때 한 단어씩 들리는 대로 즉시 따라 읽는 것을 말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거죠. 자, 강의 자주 듣는 분들은 이렇게 입력하셔서 검색하시면 놓치지 않고 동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시고 다음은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세요. 금주에는 마태복음 오 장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봅시다. 어, 이 일 절 이전에 뭐가 있냐면 The Sermon on the Mount라는 말이 있어요. Mountain. Mount라는 말이 있는데 이건 mountain의 약자로 보시면 됩니다. 자, 산, 산 위에서의 설교. 이걸 산상수훈이라고 하죠. 산상수훈. 산상수훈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설교. 자, 일 절입니다. When Jesus saw the crowds, he went up on the side of a mountain and sat down. 우선 여기까지 봅시다. 여기까지 보면은 여기서 Jesus가 동격 어, 주어예요. 그리고 saw가 동사죠. 이게 목적어예요. 또 여기가 이게 주어고 또 동사입니다. 자, 이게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면 여기 접속사죠. 접속사. 자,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 또 주어 동사. 이런 것을 여기는 접속 어, 종속 접속사, 종속절이라고 그러고 이건 주절이라고 그래요. 종속이라면 종속되어 있다 이 말이고 주절은 주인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해서 주절이죠. 그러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가 그 군중들을 보아 보셨을 때 he went up, 그는 올라가셨다. on the side of a mountain. 자, 산의 그 옆으로, 산의 언덕배기로 어, 옆으로 올라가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sat down, 그리고 앉으셨어요. sat은 물론 sit의 동사죠. 어, 과거입니다. 어, Jesus disciples 어, gathered around him. 자, 여기 예수 그리스도 자, 문법적인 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S로 끝날 때는 또 여기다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건 안 쓰는 거죠. 이 apostrophe만 붙여줘요. 자, 예수 그리스도의 disciples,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이 gathered around him, 어, 그분의 주위에 모여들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주변에 모여들었다는 뜻입니다. Blessing. 자, 이, 역시 마찬가지로 에, 이제 그 하나의 그 제목이라고 봐야 되는데 제목이라고 봐야 됩니다. 자, 어, blessings. 아, 미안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축복을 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이 콤마로 되어 있습니다. 축복을 어, 드리면서 어, 어, 그분의 주위에 모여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and he taught them. 에, 이 그는 어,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을 가르치셨다. 제자들을 가르치셨다는 뜻이죠. taught는 무엇의 과거형일까요? Teach. 자, teach 과거형이죠. God blesses those people. 자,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축복하신다. 자, 봅시다. 자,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축복하신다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축복하신다 그랬어요. 여기 who는 뭐냐면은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주격. 바로 이 사람들을 말해요. 관계대명사 주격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이 앞에 문장하고 이 뒤 문장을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자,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그 사람들은 그에게만 의존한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이것은 이것은 바로 뭐냐? 이거하고 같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바로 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같은데 이, 이 문장을 한번 여기서 끝났다고 해봐요. 두 문장을 합, 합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그 사람들은 여기 이, 이 who는 those people이라고 그랬죠. 그 사람들은 하나님에게만 의존한다. Depend on은 뭐뭐한테 의존한다 이 뜻이에요. 이 두 문장을 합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 who가 이게 바로 뭐냐면 those people이에요. Those people.
자, 봅시다. 그러면은 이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 자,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해 주신다. 어, 이 그 사람들은 어, 그에게만 오직 의존한다. Depend on은 의존한다 이 뜻이죠. 자, 그러니까 이 관계대명사를 써서 두 문장을 합해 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그 사람들 축복해 주신다. 그 사람들은 오직 그들에게만, 그에게만 의존한다. 이 두 문장을 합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은 그에게만 의존하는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모든 관계대명사절은 이렇게 선행사를 꾸며주니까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단어가 선행사라고 했어요. 선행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 이 앞에 있는 명사죠. 이게 명사를 수식해주는 말은 형용사죠. 그래서 모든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이다 이 말이에요. 자, 다시 한번 번역합니다. 하나님은 그에게만 의존하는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 뜻이에요. 즉 하나님에게만 의존하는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 뜻입니다. 자, 그 다음 They belong to the kingdom of heaven. 자, 그 belong to는 숙어로 뭐뭐에 속한다 이 뜻이에요. 속한다. 자, 그들은 아, 하나님의 왕국. 청, 여기에서 kingdom of heaven은 어, 하나님의 천국을 말합니다. 천국. 그러니까 kingdom of God이나 kingdom of heaven이나 같은 뜻이에요. 자, 그들은 어, 천국에게 속한다. 사 절입니다. God blesses those people who grieve. 자, 여기에서도 에, 이 문장 하나하고 또 이 who가 뭐하고 똑같다고 그랬죠? 이게 바로 those people이에요. those people. 그러니까 이 those people하고 같다고 그랬습니다. 이 those people하고 who하고 같다고 그랬어요. 자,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바로 그 사람들은 grieve란 말은 뭐예요? 슬퍼한다, 애통해한다 이 뜻이죠. 그 사람들은 애통해한다. 이 두 문장을 합해서 하나님은 애통해하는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who grieve는 어, 관계대명사 절이기 때문에 이걸 꾸며줍니다. 형용사절이죠. 그 뭐뭐하고 뭐뭐하는 그러한 사람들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they will find comfort. 자, 애통해하는 사람들은 축복을 해주신다. 그들은 comfort을 발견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comfort은 뭐예요? 위안이죠. 위안. 위안을 발견할 것이다. 오 절 God blesses those people who are humble. 여기도 마찬가지로 who와 those people은 같다고 그랬어요.
Equal이에요. 같은 겁니다, 이게. 자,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자, 그 사람들은 겸손하다. 이 두 문장을 합해요. 이 두 문장, 이, 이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 합합니다. 합하면 어떤 말이 돼요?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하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몸하고 몸 많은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the earth는 뭡니까? 지구지요, 지구. 이 세상. 아, 이 세상이 will belong to them. 그들에게 속한다. belong to는 뭐뭐에 속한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그들에게 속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속한다 이 말입니다. 육 절. God blesses those people who want to obey him. 자, 똑같은 이 문장 패턴이 지금 sentence 패턴이 지금 반복이 되고 있어요. 자, those people하고 who하고는 같다고 그랬죠. 이건 같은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하라고 했죠. 하나님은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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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사람들. 뒤에 전체를 갖다가 번역해 갖고 여기 꾸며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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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사람들을 사랑, 아, 축복해 주신다. Who want to obey him. 자, 그에게 복종하기를 원하고 원한다. More than to eat or drink. 자, more than은 뭐뭐보다도 더 많이란 뜻이죠. To eat, 먹고, to drink, 마시는 걸 말합니다. 먹고 마시는 것보다도 하나님에게 복종하기를 원하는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하라는 얘기예요. 자, they will be given what they want. 그들에게 주어진다 이 말입니다. 주어진다. will be given 수동태로 되어 있어요. 주어진다. 비동사 플러스 여기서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로 되어 있어요. 자, 그들에게 주어질 것이다. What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것을 주어질, 주어질 것이다 이 말입니다. 원하는 것이 주어질 것이다. 자, 여기에서 what they want은 여기에서 what, what도 여기 무슨 말일까요? 이 what은 말입니다. The thing which하고 같은 말이에요, 이게. 이 세 단어를 합해서 어, 이 한 단어로 표현한 겁니다. 자, 그들이 원하는 것, 바로 그들이 원하는 그것이 그들에게 주어질 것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칠 절입니다. 자, God blesses those people. 또 하나님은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들 축복해 주신다 이 말입니다. 바로 이 말하고 who하고 같다고 그랬죠. 자, who는 에, 이 말을 이제 완전히 같은다기보다는 어, 여기에 접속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두 문장을 엮어주는 접속사를 포함하고 있죠.
어, who are merciful. 자, 자비로운 바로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하나님은 뭐뭐하고 뭐뭐하는 그 사람들 축복해 주신다. 하나님은 자비로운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They will be treated. 그들은 대접을 받을 것이다. 취급을 받을 것이다. With mercy. 자, 대접을 받을 것이다. With mercy. 자비를 가지고 라는 뜻이죠. 자, 팔 절. God blesses those people. 어, 하나님은 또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꾸며주라고 했죠. 전체가 어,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들 어, 축복해 주신다. Whose는 여기에서 관계대명사 소유격입니다. 자, 어, 여기에서 조금 설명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whose는 뭐냐면은 이 사람들의 이런 뜻이에요. 이 사람들의, 그러니까 이 their하고 같, 같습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자, 하나님은 그 사람들 축복해 주신다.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 이 whose는 their하고 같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들의, 그렇게 번역하면 돼요. 어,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이 are pure, 순수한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을 하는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이 순수한 그 바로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을 하는 얘기예요. 자, 왜 그러면은 어, 이 복이 있느냐? 바로 축복해 주신다 이 말은 복이 있다 이 말이에요. 자, 마음이 순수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They will see him. 그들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아, 하나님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예, 우리가 마음이 순수하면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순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얘기예요. 자, 바로 여기에 그 말이 쓰여 있지 않습니까? 자, 하나님, 어, 어, 하나님의 어, 이 마음이 순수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다. 그랬어요. 자, they will see him. 자, 그 다음에 구 절입니다. 자, 구 절. God blesses those people. 또 하나님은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을 축복해 주신다. Who. 마찬가지로 어, 이 those하고 이 who하고는 같죠. 자, 하나님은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바로 그 사람들은 평화를 만든다. 이 뜻이에요. 자, 그럼 이 두 문장을 합해서 이 문장과 이 문장 두 문장을 합해서 바로 어, 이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 준 겁니다. 자, 그럼 이렇고 이렇고 하나님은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을 축복해 주신다. Make peace가 뭐예요? 평화를 만든다 이 뜻이죠. 그들은 평화를 만든다. 자, 평화를 만드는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번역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님은 평화를 만드시는 어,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왜냐하면 they will be called his children. 자, 그 사람들은 will be called, 불리워진다. 수동태로 be 플러스 과거 분사로 되어 있죠. 어, 이 그들은 불리어질 것이다. His children. 그의 자녀들로. 그러니까 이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 이 화평케 하는 사람들은 어, 이 하나님의 자식이라, 어, 자녀라고 불리어질 것이다. 이런 얘기요. 자, 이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어, 이 여러분들 친구들 사이 또는 직장 동료들 사이를 한번 가만히 보세요. 어떤 사람 맨날 문제를 일으켜갖고 서로 싸움을 붙이는 사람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트러블 메이커죠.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자꾸 싸우는 사람들을 말려서 그것을 갖다가 서로 화해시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예, 이 싸움이 안 일어나도록 항상 그 중재를 해주고 서로가 어, 이 참으라고 하면서 이렇게 화평케 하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을 화평케 하는 자, 사람들이라고 그러죠. 자, 그러한 사람들은 뭐라고 했어요? 그런 사람들은 축복이 있다. 하나님을 그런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그랬어요. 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워질 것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 자녀로 삼느냐? 바로 그런 사람들 자녀로 삼는다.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천국의 시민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굉장한 거죠. 우리가 천국의 시민 하면은 아, 그건 뭐 보이지도 않는 천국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의 국민, 대한민국의 시민하고 필리핀의 시민하고 캄보디아의 시민하고 나이지리아의 시민하고 등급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등급이 있어요. 또 우리 한국 시민하고 미국 시민하고 또 비교가 됩니다. 엄청난 비교가 되죠. 자, 세계 일 등 국민 미국 사람들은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왜? 자신들이 세계 일 등 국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할만하죠. 왜? 경제도 최고, 국력도 최고입니다. 부럽지 않아요. 어, 우리는 어, 이 나라가 좁습니다. 작습니다. 어, 경제적으로는 뭐 십 대 뭐 경제 대국이라고 하지만은 어, 사실은 나라가 좁기 때문에 예, 그러한 미국이나 일본만큼 못해요. 예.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미국의 시민이라고만 시, 미국 시민권만 가지고 있어도 자랑스럽게 여기는데, 하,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것은 어떤 것하고 바꿀 수 없어요. 예. 천국의 시민권을 얻을 수 있다면 무엇을 주고라도 저 같으면 그 천국의 시민권을 사겠습니다. 예. 왜 그러냐? 아, 이 세상 어느 나라보다도 가장 잘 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축복을 받으면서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자, 십 절이죠.
자, 십 절 봅시다. God blesses those people. 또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사람들 축복해 주신다. 이게 이제 그 같은 문장 패턴이 계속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들 축복해 주신다. Are treated badly. Treated badly 그랬어요. Badly는 나쁘게 대접받는 걸 말합니다. For doing right 이 말은 옳은 행동을 했다고 해서, 자, 옳은 행동을 하기 때문에 예, 이 잘못 대접을 받는 사람들, 즉 학대받는 당하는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옳은 일을 해, 한 결과로, 옳은 일을 했다는 이유로 잘못 대접을 받는 사람들, 즉 학대를 받는 사람들을 축복해 주신다 이 말입니다. They belong to kingdom. 바로 그러한 사람들은 자, 옳은 일을 해, 하기 때문에 예, 결국은 학대받고 불이익당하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 하나님은 축복해 주신다 그랬어요. 바로 그 사람들은 왜 그, 그 축복해 주십니까? 축복해 주시는 결과 belong to예요. 그들은 belong to the kingdom of heaven이에요. 천국에게 속한다 이 말이에요. 바로 천국의 백성이 된다 이 말입니다. 천국의 시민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십일 절부터는 다음 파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